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통독할 말씀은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 말씀입니다. 이십이 장에서는 배상과 도덕에 관한 법이 나오는데 먼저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소나 양을 도둑질한 경우에 손해배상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사, 사 배에서 오 배를 배상하고 아직 자기 손에 살아있으면 이 배를 배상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남에게 피해를 끼친 만큼 배상을 하도록 명령한 다른 경우와 달리 도둑질한 경우에는 최소한 두 배에서 다섯 배를 배상하고 배상할 능력이 없으면 자기 몸을 팔아서까지 배상하도록 엄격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도둑질에 대해 이토록 엄격한 규정을 적용하셨을까요? 그것은 도둑질은 단순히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침으로 재산상의 피해를 끼치는 행위일 뿐 아니라 인간은 누구나 땀 흘리며 살아가도록 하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굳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자신은 땀 흘려 일하지 않고 남들이 땀 흘려 일해서 모아놓은 물질을 훔쳐 편하게 살아가려는 도둑질은 어떤 범죄보다도 엄격하게 제재를 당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십육 절을 보면 사람이 정혼하지 아니하는 처녀를 꾀어 동침하면 지참금을 지불하고 아내로 삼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을 순간적인 쾌락의 도구로 삼는 것을 경계하기 위한 규례입니다. 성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축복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부부간의 사랑을 확인하고 풍성하게 키워나가며 자손을 번성시켜 땅을 정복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도록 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성을 순간적인 육체의 쾌락을 얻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을 인간의 쾌락의 도구로 전락시키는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서는 또다시 사형에 처할 범죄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앞선 이십일 장에서도 사형에 처할 자에 대해 다루고 있지만 범죄 내용은 일반 사회적인 범죄 가운데 사형에 처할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종교적인 범죄 때문에 사형에 처할 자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에서 무당 및 우상 숭배자와 함께 짐승과 행음하는 자를 종교적 범죄자로 취급하는 것은 짐승과의 행음이 단순히 변태적인 성행위가 아니라 당시 짐승을 신으로 숭배하는 사회에서 신과의 합의를 위한 의식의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은 사회적 약자를 위한 보호법입니다. 즉 본문은 가난하고 소외된 계층을 위한 배려로 제정된 법입니다. 사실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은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사랑과 자비 하나님께서는 본 법을 통해 그들에 대한 착취와 억압을 엄격히 금지시키고 나아가 적극적으로 그들에게 따뜻한 사랑의 손길을 베풀도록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선행을 베푸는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고 그들에게 선행을 베풀지 않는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더불어 그에 따라 각각 영생과 영벌을 베푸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으로부터 사랑과 긍휼의 빚을 진 자로서 이제는 지극히 작은 자들을 돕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선민 이스라엘이 마땅히 지켜야 될 기본적인 종교적 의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재판장과 백성의 지도자를 욕하거나 저주하지 말 것과 추수한 만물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리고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것의 고기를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장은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한 기본적인 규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거짓된 풍선을 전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짓된 풍선이란 일종의 유언비어로서 단순히 검증되지 않은 이야기가 아니라 특정한 사람을 비방하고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기 위해 거짓으로 만들어낸 이야기를 가리킵니다. 이러한 거짓된 풍선은 그 대상이 되는 사람에게 심각한 타격을 주어 헤어나기 어려운 곤경에 처하게 할 때가 많습니다. 이 절을 보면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재판정에서 다수를 따라서 거짓 증언을 함으로 상대적으로 약자의 입장에 놓여있는 사람으로 하여금 억울한 일을 당하게 하는 것을 경계하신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악한 줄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수의 무력이나 협박 때문에 위협을 느껴서 또는 다수의 말을 따름으로 자신이 그 다수로부터 따돌림을 받지 않으려는 목적도 있습니다. 육 절을 보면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공평치 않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삼 절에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가난한 자를 동정하여 부당하게 편들지 말라는 말씀과 반대로 가난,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그들을 무시하고 부당한 판결을 내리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이 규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사람이란 그의 경제적인 능력이나 사회적인 지위 또는 외적인 능력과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될 각종 절기 준수에 관한 기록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 칠 년마다 돌아오는 안식년과 칠 일마다 돌아, 칠 일마다 돌아오는 안식일, 그리고 매년마다 무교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을 지키도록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런 절기는 출애굽 당시부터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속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절기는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기 정체성을 확인하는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즉 절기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함으로 하나님께 대한 헌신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기로 다짐했던 것입니다. 이십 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가나안 정복 전쟁을 주심과 아울러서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 그곳에서 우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주어진 규례를 철저히 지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본문에 나오는 가나안 땅에 대한 정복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러한 힘든 규례를 지켜야 하는 이유를 제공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규례를 지키는 자에게 주실 축복을 보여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규례를 지키는 것이 고통이 아니라 축복의 통로임을 확신시키고 즐겁게 받아들이도록 하신 것입니다. 결국 본문은 오늘날의 완전한 가나안 땅인 천국을 바라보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에 온전하게 순종해야 될 이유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의를 갖는다 하겠습니다. 이십사 장은 선포된 율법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선민 언약을 공식 체결하는 장면입니다. 언약 체결의 과정은 하나님께서 언약 체결을 위해서 모세를 부르시는 것에서 시작해서 율례 반포와 백성들의 맹세, 언약 체결의 준비, 언약서 낭독과 백성들의 재서약, 언약의 체결과 확인, 언약 체결을 기념하는 공동식사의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언약 체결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명실공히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새 역사를 시작하게 되었으며 또한 천하 만민을 구원하기 위한 제사장 나라로서의 기틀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한편 여기서 모세가 언약 체결을 위해 뿌린 희생제물의 피는 죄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피를 예표하고 있고, 언약 체결을 기념하는 공동 식사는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을 통해 하나님과 성도들 사이에 맺어진 새 언약을 기념하는 성찬 예식을 예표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로 하여금 아론 및 그의 두 아들과 이스라엘 칠십 인 장로들과 함께 당신께 올라와 경배하도록 지시하셨습니다. 삼 절을 보면 산에서 내려온 모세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율례를 백성들에게 선포한 사실과 그에 대한 백성들의 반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선포한 하나님의 율, 율례에 대한 백성들의 반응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참되게 순종하며 살겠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이러한 신앙 고백은 모세가 언약서를 낭독할 때 다시 한번 칠 절에서 반복되었습니다. 사 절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모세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 말씀을 잊지 않고 영구히 지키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범죄하기를 수없이 거듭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했을까요? 그것은 비록 그들이 기록된 말씀을 갖고는 있었지만 그것을 자신들의 마음판에는 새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된 문서로 보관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마음판에 새겼다면 그들은 언제까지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희생의 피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그의 언약 백성이 된 것과 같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것은 참으로 특권이요 큰 축복입니다. 그러나 모든 나라의 백성이 그러하듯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게도 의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것을 기억하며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는데도 우리는 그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을 버거운 짐처럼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 주여, 이러한 우리의 어리석음을 제거하여 주시고 생명의 길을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며 하나님께서 친히 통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백주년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창현재단을 기억하여 주시고 창현 가족들의 모든 기도와 봉사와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를 이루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땅에 삶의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그들이 주님을 의지하며 간구하게 될 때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원로 장로님들과 우리 노권사님들 또한 많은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건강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늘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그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그들의 필요를 아시지요. 그들의 간구할 때마다 필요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손들 아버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그들의 꿈과 비전을 준비해 가게 될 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그들에게 부어주시어서 날마다 형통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이끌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아버지 하나님 지도자들로 우뚝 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추운 일기 가운데 건강을 지켜주시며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받은 언약 백성인 것을 늘 기억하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향기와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